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타인으로 거울 삼아 자신을 보라. 군자는 물을 거울을 삼아 자신을 비추지 않고 타인을 거울 삼아 자신을 비추어야 한다. 묵자 비공중. 인생은 한 사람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수많은 사람들과의 만남과 이별, 그리고 그들로부터 받는 영향으로 빚어집니다. 중년은 이미 많은 경험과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타인을 통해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배우는 것입니다. 타인을 거울로 삼는다는 것은 단순히 그들의 행동을 모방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들의 삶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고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지, 어떤 태도로 살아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통찰을 얻는 방법입니다. 타인의 성공과 실패, 그들의 가치관과 선택은 우리가 우리 자신의 삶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평가할 수 있는 귀중한 자원이 됩니다. 첫째, 타인의 경험을 통해 우리는 많은 것을 배웁니다. 어떤 사람이 큰 실패를 겪었을 때 우리는 그가 왜 그런 실수를 했는지, 그가 그 상황에서 무엇을 배웠는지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의 실패는 우리에게 경고의 메시지가 됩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이 큰 성공을 거두었을 때 우리는 그가 어떻게 그런 성과를 이뤘는지, 그가 어떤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우리에게 영감과 동기부여가 됩니다. 중년은 이미 많은 실패와 성공을 경험했지만 여전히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타인의 경험은 우리가 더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둘째, 타인의 가치관과 태도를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가치관과 태도를 점검합니다. 어떤 사람은 타인에게 친절하고 배려심이 많은 반면 어떤 사람은 이기적이고 냉정합니다. 우리는 이들을 통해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우리의 가치관이 무엇인지에 대해 깊이 생각할 수 있습니다. 중년은 가치관이 고착화되기 쉬운 시기이지만 우리는 여전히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타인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반성하고 더 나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셋째, 타인의 관점과 시각을 통해 우리는 더 넓은 시야를 가집니다. 우리는 종종 우리의 고정된 시각에 갇혀 문제를 바라보곤 합니다. 그러나 타인의 시각을 통해 우리는 문제를 더 다양한 각도에서 바라봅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해결책을 제시하고 더 창의적이고 유연한 사고를 가능하게 합니다. 특히 중년에는 더 큰 유연성과 창의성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으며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더 넓은 시야와 다양한 관점이 필요합니다. 결론적으로 타인을 거울로 삼아 자신을 바라보는 것은 우리 인생의 굽은 길에서 굽은 길을 줄이는 지혜입니다.
타인의 경험, 가치관, 그리고 관점을 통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모습을 성찰하고 더 현명하고 성숙한 사람이 됩니다. 중년은 이미 많은 것을 배웠지만 여전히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여지가 많습니다. 타인의 삶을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방향을 찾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타인을 통해 우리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우리 인생의 굽은 길을 더 직선으로 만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묵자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세 가지. 첫째, 타인과 비교 대신 배움을 추구하라. 중년이 되면 우리는 어느 정도의 경험과 지혜를 갖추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타인과의 비교는 오히려 우리를 주눅들게 할 수 있습니다. 대신 타인의 삶에서 교훈을 찾고 그들의 경험을 거울 삼아 자신을 비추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사례를 통해 그들의 전략과 태도를 배우고 실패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실수를 피하는 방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둘째, 겸손하게 배우고 공감하며 살아가라. 중년에게 가장 중요한 덕목 중 하나는 겸손입니다. 타인의 이야기를 경청하고 그들의 입장을 이해하는 자세는 자신이 더욱 성장하는 힘이 됩니다. 타인의 삶을 거울 삼아 자신을 돌아보면 우리는 자신의 부족한 점을 인정하고 그것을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게 됩니다. 공감을 통해 우리는 더욱 깊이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할 수 있고 이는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듭니다. 셋째, 자기 자신과 타인을 동등하게 존중하라. 중년은 사회적 지위나 역할로 인해 타인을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하는 경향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타인을 거울 삼아 자신을 비추어 본다면 우리는 누구나 고유한 가치를 지닌 존재임을 깨닫게 됩니다. 타인을 존중하는 것은 곧 자신을 존중하는 것이며 이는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타인을 존중하는 태도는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더욱 건강하고 긍정적으로 만들어줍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